가만히 있으면 시원한데.
화이팅 화이팅! 가운데.
아, 미안, 미안, 미안.
형 제가요? 형아, 너, 나 아닌데 동성 아니야? 아니 둘이 붙었었어.
가운데 준다.
바꿔봐.
오케이, 좋다, 움직임.
바뀌었어. 바뀌었어.
자, 바꾸자 바꾸자.
정환이 준다.
헤이 헤이.
뒤에 용근이 온다. 오케이.
정환아, 45.
가지 말라. 가지 말라.
먹는다.
마무리해야 돼.
나이스.
이제 good.
헐, 헐. 바꾸자.
갖고 와, 갖고 와.
여유, 여유. 정환아, 반대, 반대.
마무리해.
아.
아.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가져와. 사이드 진짜.
뭐해, 뭐해, 뭐해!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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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아니야, 아니야. 할거 없어.
형 올라가도 돼. 지원아, 바꿔줘. 바꿔줘.
주고 가, 주고 가. 오케이.
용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씨.
미안, 미안, 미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쏘리. 미끼야, 미끼.
내가 걸렸어, 내가 걸렸어.
지원. 상범이 벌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공가, 공가, 공가. 바꿔라.
뒤에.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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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뛰어라.
왼쪽.
없어, 없어, 없어.
아깝다, 아깝다.
오케이, 상호 좋다.
온다, 용근. 헤이, 헤이, 헤이.
코너, 코너.
뒤에 하나.
여기다 줄게.
오!
땅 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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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자 천천히.
지용아, 지용아, 여기.
나 있어 뒤에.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더 둘이다, 더 둘.
아, 도망가지 마. 나가.
헤이, 여기 있다.
나 남아. 에이 에이.
뒤에 한명 있어. 홍성 앞에, 홍성.
다시 용근이.
아,
들어가.
천천히, 천천히 많다 앞에.
아, 나 고민했어. 쏘리, 쏘리. 그렇게 가면은 근데 뒤에서 따라가.
미안 미안.
어! 상황이 좋아.
내가 고민했어. 뒤에 바로 똑같은 상황으로 따라가서.
얘기해줘 얘기해주면 돼.
한 명 잡아.
나. 홍성 앞에, 홍성 앞에, 홍성 내 앞에.
나 들어오는 용근.
에이! 간다, 뒤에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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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밟아가, Good, good.
와!
지금 한 번 더. 쏘리, 쏘리.
탑!
자, 야.
오른발, 오른발만 봐. 야, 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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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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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빼, 빼, 빼. 아니, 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대로 반대로.
지용이 나가, 지용이 나가.
나가줘, 나 뒤에 먹을 것 같아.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창.
여기 사이로 용진이한테 오는 것만 좀 잡아봐.
나 뒤에 하나 나왔어.
그렇지.
들어가세요, 없어요.
야! 됐어. 나이스!
아, 좋다, 다 나왔다. 따라만 가지고 공인데 따라만 방만 잡아주고 방만.
나이. 아.
오!
자.
오!
쏘리 쏘리.
오늘 가기가 그랬어, 풀이라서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
오케이, 여기 나, 가운데 나.
오케이. 다시.
내가 오케이. 정현.
아니야.
오케이, 뛰어.
여기 누군데? 그렇지.
아이호.
아, 왜 뛰어? 나가. 지금 자꾸 억지로 투입하면 계속 끊겨. 뒤에서 돌리다가 삐 방향.
가운데 한 명 받아줘.
창렬이 내가 할게.
자, 천천히 가도 돼. 어. 어, 벌려주고.
시작!
좋아!
뒤로 왔다가 뒤로 가. 내려오지 말고.
아, 역시 하이라이트 하나 뽑았네.
아, 씨발, 드디어.
이거부터 편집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13쿼터.
쇼츠 내가 조회수 만에 올린다.
오케이.
사장님의 풋살 실력.
오케이, 하나 간다.
나.
여기 여기다.
왼쪽에
가운데.
헤이.
안돼, 준규.
야!
간다, 하나. 영현!
가운데, 가운데.
영현! 그렇지.
헤이!
형, 마무리해야 돼.
나 걸려. 너무 쉽게 뺏겨, 우리.
야! 지금 수비가 좋아서 그래.
Good, good.
좀 나가야 되는데. 올라, 올라.
영은 뒤로 갔다가 가.
올라가자.
뒤로.
딱 걸렸어, 너가 딱 걸리고 나갔어야 돼. 그냥.
그러니까 나를 미끼 삼아서 해.
3쿼터만 올린다.
안 줘도 된다.
정한이 플랫하면 폭격해 그래도.
오케이, 하나 간다.
여기 오면 정신적으로 견세해서 그렇지.
안돼, 안돼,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이렇게 플랫하면 진짜 5개 질러.
나 미끼.
사이드.
돌아. 영권, 영권.
어디가, 어디가?
가운데 좀 와줘야겠다.
승우야 뒤에 현철이 형.
예. 야, 들어서 봐, 들어서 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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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같이 달리고 있어, 딱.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안돼, 상호.
그렇지, 마무리. 야, 못 따라가겠다. 헤이.
까비.
영근.
앞에서 잡아, 앞에서.
가운데 없다.
거기만, 거기만, 거기만. 어디가, 어디가. 거기 가지 말라니까 왜 계속 여기 가라고.
아, 예. 가운데서 시작하면 안 돼요.
하나씩 맡아야 돼, 하나씩.
말 좀 해, 말 좀. 네, 네.
지금. 우리 남아? 남아?
오케이. 마무리 좀 해봐.
예.
이게 내가 일로 가면은 여기 길을 만들지. 누가 정한이 따라가야 돼. 정한이, 정한이.
키퍼, 키퍼.
바로 네 열째.
간다, 간다, 여유, 여유.
더 뒤로 가, 더 끌고 들어가, 끌고 들어가야지.
야, 옆에도 뛴다, 옆에도 뛴다.
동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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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
어.
나이스!
아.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갈 데가 없어 아주.
화이팅, 화이팅!
가라, 공.
뭐야, 때려버려.
야,
반대 간다, 반대 간다.
나이스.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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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진짜.
창 그만 가, 창 그만 가. 어. 너 가, 너 가고, 너 누구야?
지용, 지용, 지용.
저기 있잖아.
좀 절로 밀고 가야지. 절로.
들어오는 거 상훈 잡아줘.
나도, 나도.
아, 쏘리, 쏘리. 아.
동서. 동서.
아, 죄송합니다.
헤이!
아, 씨.
천천히 해봐, 천천히. 많아.
우리 수비 좀 해줘야 돼요, 수비 좀.
마무리해. 정도 마무리 좋아. 마무리해, 마무리.
붙어야 돼.
얘기를 해주든가.
아니, 나 잡고 있잖아. 너 주변에 봐야지. 누가 누가
가, 가자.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뭐야, 야!
야! 미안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미안, 미안. 형 때리고 싶었어.
하나만 내.